레닌은 마르크스가 전해준 진리를 받아들였고 그 진리를 뒷받침하기 위해 자료와 논거를 선택했습니다. 천구백사 년 마르토프가 처음으로 레닌주의라고 명명한 마르크스주의에 대한 자신의 해석이 유일하게 정, 정통적인 해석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낡은 마르크스주의 경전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고 단지 주석을 달았을 뿐이며 그 주석들은 새로운 경전이 되었습니다. 그의 마르크스주의적 관점에 따르면 인류는 결국 순수한 공산주의에 도달하여 착취와 소외로부터 자유롭고 자신의 운명을 통제하고 각자의 자신의 능력에 따라 각자의 필요에 따라 라는 규칙을 준수하는 노동자들의 국가, 계급, 평등주의 사회가 될 것이라고 봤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이전까지만 해도 레닌의 견해는 대체로 유럽의 주류 마르크스주의 정통주의와 일치했습니다. 그는 동시대의 비마르크스주의 철학자와 사회주의, 사회학자들의 아이디어를 채택한 마르크스주의자들을 조롱했지만 그 자신의 아이디어는 러시아 마르크스주의 이론뿐만 아니라 나로드니크 농업 사회주의자들을 포함한 러시아 혁명운동의 더 넓은 아이디어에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는 전쟁, 기근, 경제적 붕괴 속에 러시아를 통치하는 실용적인 현실은 포함하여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 자신의 아이디어를 조정했습니다. 레닌주의가 발전함에 따라 레닌은 기존의 마르크스주의 정통성을 수정하고 마르크스주의 사상의 혁신을 도입했습니다. 그의 이론적 저작들, 특히 제국주의, 자본주의의 최고 단계에서 레닌은 마르크스 죽음 이후 자본주의의 발전으로 간주되는 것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레닌의 마르크스주의적 신념은 사회가 현재 상태에서 공산주의로 직접 변모할 수 없고 먼저 사회주의 사회로 진입해야 하기 때문에 그의 주요 관심사는 러시아를 사회주의 사회로 어떻게 전환시킬 것인가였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그는 부르주아지를 억압하고 사회주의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프롤레타리아 독재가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사회주의를 생산수단이 사회적으로 소유되는 문명화된 협동조합의 질서라고 정의하고 그 이 경제체제는 풍요로운 사회를 창출할 수 있을 때까지 확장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그는 러시아 경제를 국가 통제하에 두는 것을 자신의 주요 관심사로 보았고 그의 말을 빌리자면 모든 시민이 국가에 고용된 직원이 되었습니다. 사회주의에 대한 레닌의 해석은 중앙집권적이고 계획적이며 국가주의적이었으며 생산과 분배 모두 엄격하게 통제되었습니다.
그는 전국의 모든 노동자들이 자발적으로 동참하여 국가의 경제적, 정치적 중앙집권화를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산수단에 대한 노동자의 통제에 대한 그의 요구는 노동자에 의한 기업의 직접적인 통제가 아니라 노동자 국가의 통제하에 있는 모든 기업의 운영을 언급했습니다. 그 결과 일부 사람들은 레닌의 사상 내에서 두 가지 상충되는 주제, 즉 인민 노동자 통리와 중앙집권적이고 외적이며 위계적이며 강제적인 국가기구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보기에 그것은 국가 독점 자본주의의 새로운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러시아 경제가 농민에 의해 지배되고 있지만 러시아의 독점 자본주의가 존재한다는 것은 국가가 사회주의로 이행할 수 있을 만큼 물질적으로 충분히 발전했음을 의미한다고 믿었습니다. 레닌주의는 마르크스주의의 다른 변정들보다 더 절대적이고 교조적인 관점을 채택했으며 해방주의적 비전의 정서적 강렬함으로 구별되었습니다. 또한 프롤레타리아트를 혁명으로 이끌 수 있는 전위의 역할을 강조함으로써 두드러졌으며 혁명적 도구로서 폭력의 역할을 격상시켰습니다. 레닌이 아이들에게 친절을 보인 많은 사례를 보면 레닌은 인간애가 넘쳤습니다. 레닌은 매우 온화하고 선량했으며 웃음을 즐기며 동물을 사랑하고 감성적인 회상에 빠지기 쉬웠습니다. 그는 유머를 구사하길 즐겼습니다. 그의 혁명적 정치에도 불구하고 레닌은 문학과 예술에서의 혁명적 실험을 싫어하며 표현주의, 미래주의, 입체주의에 대한 혐오를 표현하고 반대로 사실주의와 러시아 고전 문학을 선호했습니다. 레닌은 또한 섹스와 결혼에 대해 보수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성인이 된 후 그는 동료 마르크스주의자인 나데즈와 나디아 그룹스카야와 연애를 했고 그와 결혼하여 평생 함께했습니다. 레닌과 그룹스카야는 둘 다 아이를 갖지 못한 것을 후회했고 친구들이 자식들을 즐겁게 해주는 것을 즐겼습니다. 레닌은 그의 가까운 가족들과 매우 가깝고 따뜻하며 평생에 걸친 관계를 가졌습니다. 레닌은 러시아어 외에도 프랑스어, 독일어, 영어를 말하고 읽을 수 있었습니다. 레닌은 혁명가로서 많은 정신을 갖추기 위해 지속적인 신체 단련과 소식이 필요하다고 봤기에 운동을 자주 하였고 식탐을 멀리했습니다. 체력에 관심을 가지고 그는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자전거 타기, 수영, 사냥을 즐겼으며 스위스 봉우리에서 산악 산책에 대한 열정을 키웠습니다. 그는 또한 애완동물을 좋아했는데 특히 고양이를 좋아했습니다. 그는 발전된 인간의 삶의 양식을 이른바 스파르타식 생활 양식이라고 여길 정도였고 실제 스파르타식 생활 양식을 꾸준히 따랐습니다.
사치를 피하고 개인적 욕구에 있어서 자극, 지극히 겸손했으며 엄격하고 거의 금욕적인 생활 스타일로 일관했습니다. 레닌은 어수선함을 경멸했고 항상 책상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연필을 깎았으며 일하는 동안에는 완전히 침묵했습니다. 레닌은 허영심을 싫어해서 소련 행정부가 그를 중심으로 구축하기 시작한 개인 숭배를 증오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것이 공산주의 운동을 통합하는 데 어느 정도 유익할 수 있다는 것은 받아들였습니다. 이처럼 레닌은 스스로 철저한 금욕적 삶을 실천하였고 죽을 때까지 정열을 경계하였습니다. 그는 당시 대부분의 사회주의자들이 도덕적 허무주의에 빠졌던 것을 죄악으로 여겼고 이러한 경향을 부르주아적 타락이라고 여겼습니다. 레닌은 급진적인 혁명가였지만 도덕 문제에 있어서는 보수적인 입장을 갖고 있었으며 당시 유럽의 진보적인 지식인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고 있던 표현주의, 미래파 예술, 입체파 예술 등 여러 예술 사조를 퇴폐주의 사조, 쓰레기 잡동사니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공산주의 혁명가라면 무조건 금욕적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레닌은 혁명 생활의 활동에서 공산주의에 대한 믿음이 대단했습니다. 실제로 레닌은 혁명을 위해서는 인간의 욕구는 얼마든지 강력히 통제될 수 있다고 주장했으며 인간의 욕구가 제도적으로 얼마나 통제될 수 있고 그것이 인간 개개 차원에서 자체적으로 얼마나 억제되느냐에 따라 문명의 수준이 결정된다는 스토아 학파적 사고를 갖고 있었습니다. 레닌은 볼셰비키 간부를 추천할 때 엄격한 기준에 따라 정했습니다. 그는 혁명가라면 혁명에 헌신할 수 있어야 하고 인민대중과 함께 고락을 나눠야 하며 노선 고수를 위해 목숨을 버릴 수 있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만약 인민대중 다수가 굶고 있다면 혁명가도 같이 굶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레닌주의에 포진해 있던 볼셰비키 간부들은 대부분 뛰어난 헌신성을 갖추고 있었고 대중과 유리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당시 러시아 제국 시기에 활동했던 대다수의 사회주의자들은 언행이 일치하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여준 반면, 반면 레닌은 언행이 일치된 삶을 중시하였고 실제로 그러하였습니다. 그는 볼셰비키 간부에게도 언행일치의 삶을 필생의 신조로 삼을 것을 요구했으며 특히 무지를 적, 절대악으로 여겼기에 자체적인 학습을 강조하는 정예주의를 고수했습니다. 레닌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으며 옳다고 생각한 것을 철저히 지키는 자존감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상대가 완전히 납득할 때까지 논쟁을 지속했으며, 이러한 끝까지 논쟁을 하려는 그의 성격 덕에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 내에서도 레프 트로츠키와 알렉산드르 보그다노프와 함께 가장 상대하기 까다로운 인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레닌은 수구적인 자본가와 우익을 인류 진보의 암적 전제로 보았기에 그들이 진보의 과정에서 죽는 것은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레닌은 그가 가진 완고한 성격으로 인해 개인적인 의미에서의 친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레닌은 일반적으로 여겨지는 우정이나 사랑을 저급한 정열로 취급했으며 진정한 사랑이란 오로지 혁명적 동지애라고 봤습니다. 그는 평생의 친구가 없었지만 아르망은 그의 유일한 가깝고 친밀한 친구였습니다. 레닌은 자본주의 국가들의 대의 민주주의가 부르주아지 독재를 유지하면서 자본주의의 환상을 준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미국의 대의 민주주의 체제를 설명하면서 두 부르주아 정당 사이에 화려하고 무의미한 결투를 언급했는데, 두 정당 모두 미국 프롤레타리아트를 착취하는 기민한 억만장자에 의해 주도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가치로서의 자유에 대한 일반적인 반감을 나타내면서 자유주의에 반대했습니다. 자유주의의 자유는 노동자를 자본주의적 착취로부터 해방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사기라고 믿었습니다. 레닌은 소비에트 정부는 부르주아 공화국보다 수백만 배 더 민주적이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프롤레타리아 독재를 민주주의라고 여겼는데 그 이유는 그것이 소비에트의 대표를 선출하고 노동자들이 그들 자신의 관료를 선출하며 모든 노동자들이 국가 행정에 정기적으로 순환하고 참여하는 것을 포함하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유럽의 마르크스주의자들은 프롤레타리아트가 다수를 차지하는 민주적으로 선출된 의회정부를 구성한, 구상한 반면 레닌은 부르주아지의 어떠한 의견도 배제하는 강력하고 중앙집권적인 국가기구를 요구했습니다. 레닌은 국제주의자였고 세계혁명의 열렬한 지지자였으며 국경을 낡은 개념으로 간주하고 민주주의를 계급투쟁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는 사회주의 사회에서는 세계 국가들이 필연적으로 합쳐져 하나의 세계 정부를 갖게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이 사회주의 국가가 중앙집권적이고 단일한 국가가 될 필요가 있다고 믿었고 연방주의를 부르주아적 개념으로 간주했습니다.
레닌은 그의 저서에서 반제국주의 사상을 신봉하고 모든 민족은 자결권을 가질 자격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민족 해방전쟁을 지지했으며 소수 집단이 사회주의 국가에서 이탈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갈, 그러한 갈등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였는데, 그 이유는 사회주의 국가는 신성하거나 실수나 약점에 대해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권력을 잡기 전 그는 소수 민족과 민족적 소수 민족들이 독립을 요구하는 소련 국가를 통치할 수 없게 만들 것을 우려했습니다. 레닌은 따라서 스탈린이 자치권과 탈퇴권의 이상을 제시하면서도 어느 한쪽으로 한쪽도 인정할 필요가 없는 이론을 개발하도록 격려했습니다. 권력을 장악하자마자 레닌은 소수 민족 집단들이 러시아 제국에 남아있도록 강요하고 그들의 탈퇴 권리를 지지했던 유대를 해체할 것을 요구했지만, 또한 그들이 프롤레타리아트 국제주의의 정신으로 즉시 재결합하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통합을 보장하기 위해 군사력을 기꺼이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우크라이나, 조지아, 폴란드, 핀란드 및 발트해 연안 국가에 형성된 독립국가에 대한 무력 침공이 발생했습니다. 핀란드 발트해 연안 국가들, 폴란드와의 갈등이 실패로 돌아가고 나서야 레닌 정부는 그들의 독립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레닌은 운명적인 혁명적 지도자로서의 자신의 능력을 굳게 믿었습니다. 레닌은 급진적인 변화와 최대의 격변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혁명에 대한 양자택일만이 있었습니다. 레닌은 절제된 업무에 대한 비범한 능력과 혁명적 대의에 대한 헌신을 강조하면서 많은 카리스마를 보여주었습니다. 레닌은 인격의 힘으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레닌의 친구 막심 고리키는 공산주의 혁명가인 레닌은 대머리에 땅딸막한 너무 평범하고 소박한 지도자로 회고했습니다. 레닌은 감성적이었으며 차르 제국을 증오했습니다. 레닌은 마르크스, 엥겔스, 체르니세프스키의 초상화를 지니고 다니며 이데올로기적 영웅들에 대한 정서적 애착을 가졌습니다. 그는 자신을 마르크스 엥겔스와 사랑에 빠졌다고 묘사했습니다. 레닌에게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저술을 거룩한 글이자 종교적 교리와 절대적 진리로 의심해서는 안 되고 믿어야 했습니다. 레닌은 무신론자이자 종교 비판자로 사회주의는 본질적으로 무신론적이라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기독교 사회주의를 용어상의 모순으로 간주했습니다.
레닌의 저작들을 강철 같은 의지, 자기 노예적인 자기수양, 열심자의 냉철한 결단력과 추진력, 그리고 그의 단일한 목적, 강렬한 인상, 비인격적 접근, 개인적 희생, 정치적 기민함, 그리고 절대적 진리의 소유에 대한 완전한 확신으로 약한 사람들을 설득하는 능력을 상세히 드러냅니다. 그의 삶은 볼셰비키 운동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레닌을 도와 볼셰비키 혁명을 성공시킨 조선인 혁명동지 김 알렉산드라 페브로브나 스탠케비치, 이동희, 박진순 등으로 인해 레닌은 조선인과 조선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운 김철수의 증언에 의하면 레닌은 혁명동지 노비 출신 김 알렉산드라 페브로브나 스탄케비치를 통해 조선의 사정을 잘 알고 있었고, 평소 조선인 혁명가들에게 조선이 망한 이유는 조선이 여인들을 교육시키지 않아 조선의 여인들이 일자무식이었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조선의 여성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 일제정령기임에도 불구하고 조선의 여성 교육기관이 여기저기 죽순처럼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동희는 볼셰비키 국제당 원로로 상당한 영향력, 정치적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레닌은 혁명동지들인 러시아 한인사회당의 이동희, 김짓, 박진순 등에게 조선인들은 공산주의를 아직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니 민족주의 운동부터 한 다음에 부르주아 <clears throat> 민주주의를 거쳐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켜야 한다고 조언하면서 조선의 김철수가 창당한 사회혁명당의 강령을 바탕으로 조직적으로 연합하여 상해에서 상해파 고려공산당을 창당하여 볼셰비키 국제당의 형제당으로 조선, 중국, 일본 등 동북아 공산혁명의 지도장의 당의 역할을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였습니다. 레닌은 당시 기준으로 약 팔십만 달러, 지금의 기준으로 약 천만 달러에 해당하는 금괴 이십만, 이백만 루블을 상해파 고려공산당의 혁명자금으로 지불했습니다. 이 돈은 상해파 고려공산당의 이동희가 보낸 한영권과 김립에 의해 삼십만 루블씩 분할 운송되었는데, 지금의 자, 자금의 분배 과정에서 여운형이 관련된 이르쿠츠크파 공산당에게는 지불되지 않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르쿠츠크파 고려공산당은 러시아 영토 안에 공산당이었기 때문에 볼셰비키의 일당 일국 정책에 반하여 러시아 공산당 산하의 단체로 보아 국제공산혁명 자금이 배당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상해파 고려공산당과 이르쿠츠크파 고려공산당 간의 자금 갈등은 곧 대한민국 임시정부 김구에게도 알려졌고, 김구는 상해파 고려공산당이 레닌에게 지원받은 혁명자금을 몽땅 임시정부에 내놓지 않았다는 이유로 오면직 노정균을 보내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오던 양산춘이란 가명을 사용하던 상해파 고려공산당 자금책 김립을 상해 길거리에서 사살하고 통장과 임금을 갈취하기도 했습니다. 유럽 공산주의 운동에 참여했던 마누엘 아즈카라테와 장 엘렌 슈타인과 같은 후기 서구 공산주의자는 레닌과 그의 사상이, 사상이 자신의 목표와 무관하다고는 견해를 표명했고, 그럼으로써 마르크스주의적이지만 마르크스 레닌주의적 관점을 수용하지는 않았다고 주장한 사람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마르크스 레닌주의는 스탈린주의, 마오쩌둥주의, 주체주의, 호지민 사상, 카스트로주의와 같은 변형으로 형성되어 이십 세기 가장 두드러진 혁명운동 중 많은 부분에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십칠 년 조선인 혁명동지 김 알렉산드라 페브로브나 스탄케비치, 이동휘, 박진순 등과 함께 러시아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성공시킨 조선과 조선인을 사랑했던 블라디미르 일리치 레닌의 삶과 사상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